for문으로 일부터 백까지 출력을 하는 거. 이 for문 가면 되게 쉬워질걸요. for문 i, range 일부터 백까지 가려면 백일까지 가면 되죠. 일부터까지. print i 일자로 뽑을 거니까 이렇게 뽑아줍시다. 확인 한번 해주시고 백 나왔죠? 네. 됐죠. 여기서 일 생략해도 된다. 음. 근데 영은 생략하면 안 되죠. 아니, 그러니까 일은 적어줘야죠. 일 안 쓰면 영부터 하니까. for문이 백부터 일까지 내려가야 됩니다. 뭐 A 같은 거 써도 돼요. 여기 쓰는 변수는 내가 쓰기 나름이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전혀 다른 거 써도 돼요. 뭐 지금 막 넘버 써야지 이러면은 어, num으로 쓰시면 돼요. 얘가 어, 일까지니까 영까지 가야 되고요. 내려가야 되는 거 마이너스 일, 여기 쌍점 붙여주시고 프린트에서 num이 이제 가면 됩니다. 그, 그 뭐죠? end 안 쓰면 이렇게 그 newline이 포함되어 있어서 쭉 뭐죠? 줄바꿈에서 나옵니다. end 붙여주시면 좋죠? 그러면은 일까지 나오는 거 확인 한번 하시고, 예, 잘 나왔습니다. 여기에서 이런 이제 코드를 쓰고자 하면은 생략 같은 거 쓰시면 안 되죠. 기본값으로 쓸 게 없어요. 다 잘 써주셔야 되는 코드네요. 아, 짝수만 뽑아봅시다. 뭐, i가 일부터 백 사이에 짝수. 짝수면은 이씩 올라가면 되긴 하는데, 이씩 올라가니까, 음, 어차피 출력해야 되는 게 이부터 아닌가요? 이? 이부터 이씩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. 어, 된다. 음, 요, 요 방법 한 가지였고요. 그 다음에 if문을 또 쓸 수 있죠. 우리가 while문에서 연습했듯이, 어, 그냥 그 일부터 백일까지 올려놓고 조건문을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. 그러면 a를 어, 나눴을 때 이로 나눴을 때 영이 나오는 그 값을 프린트를 해주게 되면은 얘도 이가 나온다는 거죠. 근데 지금 한 줄로 나와가지고 어, 첫 번째 for문이 여기서 끝났거든요. 이 부분 여기. 그러니까 두 번째 for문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. 요거 좀 별로 안, 보기 안 좋죠? 중간에 한번 들여쓰기 한번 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중간에다가 프린트 그냥 하나만 살짝 넣어놓을게요. 그럼 얘가 어차피 newline 그 들여쓰기, 어, 들여쓰기가 아니라 줄바꿈, 줄바꿈을 내포했기 때문에 어, 두 줄로 나오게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.
네, 여기다 항상 <laughs> 들여쓰기 조심해 주시고요. 여기, 여기는 두 칸 가야 되고 여기는 한 칸 가야 돼요. if는 for문 거고요. if는 for문 거고 이 프린트는 if 거예요. 음. 요게 이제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 써보는 거랑 달라요. 쓰시면서 이런 게 오류가 계속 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팍 익히, 익혀지는 것 같습니다. 백부터 뭐 이번에 뭐 다른 거 넣어볼까요? 뭐 B도 넣을 수 있습니다. 마음대로 넣으시면 돼요. 백부터 일까지였나요? 네, 그러면 영까지 가야 되고 마이너스 이 하면 끝나겠다. 그죠? 백에서 이까지. 이것도 근데 마찬가지로 백에서 영까지 그냥 마이너스 일 찍어 놓고 나는 조건문으로 해결하겠다 하면은 이식 나눴을 때 print b의 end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. for문 가니까 엄청 쉬워지지 않아요? while문은 막 이것저것 들여쓰기도 많았는데 for문 가니까 깔끔한 느낌이죠. 팔 단 출력도 한번 해봅시다. 음, 팔, 일에서 구까지 곱하면 되죠. 그러면은 일에서 구까지 그냥 올려주면 되죠. 처음에는 보폭도 다 씁시다. 아. 프린트 음, 팔 곱하기는 두 개 써주고 점 찍고 포맷 쓰시고요. 여기서 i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팔은 있으니까 그죠? i 팔 곱하기 i는 팔 곱하기 i 값이다. 이 팔을 자체를 단으로 좀 해줄까요? 단 팔. 그러면 여기도 중괄호 써주시고 단 변수의 값을 쓰는 방식을 사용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그래도 좀 더 유연성이 있죠. 이거 이렇게 뭐 오 단 하면 오 단 나오겠고 팔 단 팔 단 나오고. 오늘따라 Colab 실행 속도가 빠른 느낌이에요. 이거 Colab 업데이트 했나봐요. 이 속도 아니었는데 지금 굉장히 빨라졌습니다. 또 구글이 진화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진화 속도가 너무 빨라요.
진짜 빨라졌거든요. 이거 거의 주피터 노트북 수준이에요. 이거는 내 컴, 와, 이거 말이 안 돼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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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말고 다른 방법은? 글쎄요. 요, 이제, 깔끔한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출력문, 요거 프린트문을 우리, 이거, 이것도 계속 익혀주시면 편합니다. 이게 그 직접 쓴다 개념이었잖아요. 이 안에다가 생각보다 편해요. 동일하잖아요. 똑같이 나오고. 두 개, 뭐, 뭐, 얘가 살짝 이후 버전이라고는 하는데, 지금 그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. 편할, 편할 때가 달라요. 그 데이터를 내가 모아서 써주는 게 편할 때가 있어요. 반면에 데이터가 많이 없어서 그냥 각각각 넣어주는 게 좀 빠를 때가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 근데 진짜 데이터가 정말 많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여기 넣을 거 체크 체크만 딱 해주고 뒤에다가 몰아서 넣어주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개는 어, 뭐가 낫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어, 두 가지 방법일 뿐입니다. 그러면은 이거 이제 한 방에 대볼까요? 자, for문의 단은 단은 이 단부터 일 단이라 했네. 일 단부터 구 단까지 일씩 증가하는 거고, 그다음 그 아래서 나는 i를 계속 올릴 거야 라는 거예요. i는 일부터 마찬가지네. 아, 이렇게 나갔네. 그러면 프린트에서 어, 단 곱하기 i는 단 곱하기 i의 값을 출력해줘 라고 하면은 이제 이게 일 단부터 구 단까지의 어, 값이 나옵니다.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해 볼까요? 몇 단인지 알려주는 제목 하나 써봅시다. 지금 결과가 그냥 무조건 일 단 쓰고 이 단 쓰고 나오고 있어서 아, 이게 몇 단인지를 알려주고 싶은 그 프린트문 있잖아요. 우선 따로 써볼까요? 요거 요거 그냥 그런 거. 이게 어, 몇 단이야, 몇 단 해서 이런 제목 같은 거 있죠. 이거 하나 써주고 싶어요. 자, 이거 써주려면은 자, 퀴즈 하나 드리죠. 이 프린트문은 첫 번째 for문에 들어가야 되나요? 두 번째 for문에 들어가야 되나요? 첫 번째 for문에 들어가야 돼요? 두 번째 for문에 들어가야 돼요? 몇 단을 출력하는 거. 해보, 해보아, 해보면 되죠. 네, 두 번째부터 넣어볼게요. 자, 두 번째 for문에 넣는다는 건 이렇게 넣는다는 소리죠. for문 안에다가 넣어야죠. 그렇게 넣어서 한번 출력해 보시면은 이런 결과가 나와요.
자, 여기 두 번째 for문에 넣었어요. 그러면은 일 단, 일 단, 일 단, 일 단 이러다가 이 단 가면은 또 이 단, 이 단, 이 단, 이 단 이러다가 그래요. 이 단, 이 단, 이 단. 그래서 여기에 넣을 게 아니고요. 첫 번째 for문 아래다가 넣어서 실행해 보면은 그건 잘 나와요, 이제. 일 단, 이 단, 삼 단. 그러니까 여기 삼 단 잘 해서 나오고 사 단 제목에서 잘 나오죠. 음. 네, 여기 두면 안 돼요. 음. 한 번만 더 정리하자면 중첩된 반복문이 쓰였을 때 원리가 요 처, 가장 큰 그, 어, 중첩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단이 일이잖아요. 그러면 일인 상황에서 그 밑에 있는 for문이 실행해야 되는 저 i의 값의 변화값이 어, 이 반복하는 걸 전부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쭉 구까지. 이거를 반복을 다 한다는 거죠. 단이 이가 됐을 때 이제 i가 다시 일부터 시작해서 또 일부터 구까지 반복을 하고 이가 되면 삼이 되면 또 일부터 구까지 반복하고 어, 이렇게 묶이죠. 일에 이에 이렇게 묶이고 삼에 묶이고 이런 개념으로 변수의 값의 증가가 벌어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일 단을 제목하, 제목으로 하고 싶어. 이 단 그리고 출력, 삼 단 출력 이런 개념으로 내가 출력문을 뽑고 싶으면은 이제 단이라고 하는 제목의 위치가 여기로 지정이 되는 게 어, 맞죠. 어, 이, 이런 이런 이제 뭐죠? 연산이 이루어졌다는 거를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